안녕하세요, 김영진 중개사입니다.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으로 충남 아산시 배방읍에 위치한 아산 한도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전용 면적은 열여덟 평, 공급 면적은 이십사 평형으로 방 세 개, 거실, 욕실 한 개 구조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이백구십만 원부터 입찰 가능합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 대비 저평가된 아파트라 다녀왔고요. 삼성전자 온양 사업장까지 도보 오 분 이내에 갈 수 있습니다. 일 호선 배방역까지는 도보 이십이 분으로 걸어다니기에 나쁘지 않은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배방초등학교까지 도보 오 분 이내로 갈 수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로 이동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고, 먹자골목도 가깝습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많고 그만큼 배후 인구가 많아 생활 상권이 잘 갖춰진 지역입니다. 단지 옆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원도 있는 오늘의 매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아산시 배방읍 공수리에 위치한 아산 한도 아파트라는 곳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백오 동이 되겠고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되었고 이십칠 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일곱 개 동 구백이십이 세대가 거주하고 있고요. 최고층은 이십 층입니다. 어, 주변 시세 대비 저평가된 아파트고요. 올해 삼월에 이 층 매물이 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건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뒤편에는 한라 비발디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여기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는 제가 작년에 임장을 한번 했었던 아파트인데 이번에 새로 페인트질을 했나봐요. 외관이 굉장히 깔끔해졌고요. 오늘 매물 여기 한도 아파트 뒤에는 바로 이렇게 어린이 공원이 있고요. 이 어린이 공원 바로 뒤에 배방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에서 배방초등학교까지 도보 한 오 분 거리 되고요. 초등학교 가깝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여기 주변이 다 아파트 단지라서 주변 상권 인프라 굉장히 잘 돼 있고, 여기서 배방역까지 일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 도보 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의 매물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주변이 전부 다 아파트 단지라서 주변에 먹거리도 많고 먹자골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배방 먹자골목이죠. 그래서 배달 음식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오늘의 물건이 있는 아파트 입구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백오 동 삼백사 호가 되겠고요. 현재 집주인이 거주 중입니다. 아파트 계단 있고 휠체어 경사로가 있습니다.
자전거 주차장 있고 삼백사 호니까 어, 오늘의 물건은 여기 삼백사 호가 되겠습니다. 화이트 샤시로 되어 있고요. 아파트 실외기가 두 개가 있네요. 거실과 안방에 각각 에어컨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요. 그럼 바로 오늘의 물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두 대가 있고요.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문패는 없고 스티커 자국이 굉장히 많아요. 전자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이 문 기준으로 양쪽이 방 창문인데요. 여기 작은 구멍이 있고 여기 창문에는 별다른 특이사항 없고 여기 방충망 구멍 하나 빼고는 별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보는 뷰가 되겠고요. 이 동네가 전부 다 아파트 단지라서 세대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린코아 아파트, 그리고 저쪽에 배방 푸르지오까지. 배후 수요가 많다 보니 주변 상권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저쪽으로 쭉 가면 이제 배방역이 나오고 그 배방역에서 나오면 먹자골목이 쫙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어린아이들 놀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바로 놀이터가 있고요. 그럼 밖에 조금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파트 출입구에서 이쪽으로 나오면 재활용 수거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 입구가 있고요. 아파트 외관 상태도 깔끔한 편이고요. 아파트 단지도 나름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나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배방 먹자골목이 시작되고요. 여기 아산 세무서가 있습니다. 또 세무서 근처는 직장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근처에 맛집들이 굉장히 많겠죠. 여기 백오동 뒤편으로는 이렇게 놀이터가 있고요. 오늘의 물건지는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삼백사 호가 되겠습니다. 저쪽 반대편 거실 쪽은 남향이 되겠고요. 동간거리가 넓어서 일조량은 풍부하겠습니다. 아이들 놀이터고요. 미끄럼틀 있고 그네 있고 이렇게 쉼터도 있습니다. 이쪽에 아까 제가 들어왔던 작은 출구가 있고요. 여기도 바로 놀이터가 있고 편의점 있고 뒤쪽으로는 배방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재활용 수거장이고요. 여기가 오늘의 물건지 백오 동 삼백사 호가 되겠습니다. 동간거리가 넓어서 일조량은 풍부하겠고 햇살도 가득하겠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정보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구일일육 아산시 배방읍에 위치한 아산 한도아파트 백오 동 삼백사 호입니다. 전용면적은 열여덟 평, 공급면적은 이십사 평형으로 방 세 개, 거실, 욕실 한 개 구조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이백구십만 원부터 입찰 가능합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총 일곱 개 동 구백이십이 세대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사용 승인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최근 최고가 거래는 사월에 십칠 층 매물이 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저가 거래는 칠월에 일 층 매물이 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대출의 기준이 되는 케이비 시세는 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매물은 최저가 일억 이천만 원부터 최고가 일억 육천만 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경매 물건과 같은 동인 백오 동 매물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전세 실거래가입니다. 구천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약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월세 시세입니다. 보증금 천만 원 기준 월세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사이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 없이 집주인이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권리 문제 없는 물건이고요. 유월에 미납관리비 조사 결과 약 백만 원 정도 미납되고 있다고 조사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관리사무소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산시 배방읍에 위치한 아산 한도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여기 배방읍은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생활 상권도 잘 갖춰져 있고 평지에 구획정리도 깔끔하고 집값도 저렴해서 참 살기 좋은 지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다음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김영진 중개사였습니다.